한 달에 얼마나 버시는지.
민감한 질문이네요. <laughs> 네. 사실
지금 안 보이시지만 다리를 한쪽으로 지금 다리를 꼬셨어요.
어, 어, <laughs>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살짝 자신감을 내비치.
네. 안녕하세요. 지금 두바이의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김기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줄여서 AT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시고요. 한국에서도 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이렇게 하면 너무 발음하기 어려우니까 AT라고 줄여서 얘기를 하고요. 한국에 있는 농수산식품을 소개하고 홍보하고, 그리고 한국에 있는 이 수출업체 분들과 두바이에 있는 바이어 분들을 소개시켜주고, 그리고 최종적인 목표는 한국 식품이 이제 수출을 두바이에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저희 회사의 모토이자 목표이자 이제 있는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이제 한국 휴일도 쉴 수가 있고, 한국 휴일도 쉴 수가 있고, 두바이 휴일도 쉴 수가 있어서 확실히 워라밸적으로는 가장 좋은 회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AT에 들어와야겠다라고 처음에 마음을 먹고 들어온 경우는 사실 아니고요. 현지 채용이라고 해서 이제 파견 직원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고요. 저는 여기 현지에서 직접 면접을 보고 이제 지원을 하고 면접을 보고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일을 하게 된 거고, 해외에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자라고 하고 무작정 이제 두바이로 넘어왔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세계 최대 문화행사가 있었는데 그런 엑스포에서 일해보고 그러면서 여기서 많은 경험치들을 쌓은 것 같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AT에도 좋은 기회가 닿아서 면접할 수 있게 되고 지금까지 일할 수 있게 된 건데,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 해외 취업이면 아, 내가 영어를 잘해야 된다, 아니면 내가 엄청 능력이 우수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저처럼 이렇게 그냥 도전하고 싶다 해서 무작정 그냥 나와서 물론 약간의 준비는 필요하겠죠. 근데 무작정 나와서 이렇게 부딪혀보고 경험해보고 하면서 지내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좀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해외 취업? 아, 너무 어렵다 이게 아니라 한번 해볼까? 내가 마음이 있으면 한번 비행기 티켓을 끊고 원하는 나라에 가서 직접 본인이 경험하고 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직원분들이 각자 맡은 역할들이 뚜렷하고 그 본인 일들을 배정을 받는데, 저 같은 경우는 서무일, 회계일을 주로 하고 있고, 한국에서 이렇게 물건이 날아오면 그 상품이 오면 그걸 보관하는 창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물류비를 지원해주는 사업도 하고 있고, 아니면 여기에 있는 현지 바이어들이 한국 식품에 대해서 잘 모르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한국으로 초청을 해서 이제 그런 미팅을 진행하는 그런 일들도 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그런 일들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 공기업에서 느끼는 장점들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워라밸도 확실하고, 그리고 충분한 제가 한 일에 대한 보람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냥 요즘에 K-팝이나 이제 K-드라마, K-팝 이런 한국 문화들이 확산이 되면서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현장에서 직접 생생하게 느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회사에 대한 없고요. 그냥 두바이에서 일하면서 생기는 단점들도 있는 것 같아요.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여기 현지에서 일하게 되면 현지 에이전시나 아니면 현지인들, 그리고 현지에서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 경우도 많고 얘기해야 되는 경우들도 많은데, 첫 번째로는 언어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영어가 안 된다 된다가 아니라 여기는 영어를 자국어로 쓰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broken English라고 하죠. 많이 어순도 많이 다르고 그리고 발음도 많이 뭉개져서 처음에는 진짜로 알아듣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런 부분은 좀 많이 좋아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업무 처리 속도인 것 같아요. 인샬라라는 문화가 있듯이 본인이 안 되겠다 싶으면 인샬라라고 <laughs> 한다던가 보통 2주나 3주 정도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빨리빨리 일 처리를 하고 싶은데 이곳은 그렇지 않아서 계속 단계가 늦어지는 그런 답답한 상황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민감한 질문이네요. <laughs> 네. 사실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다리를 한쪽으로 지금 다리를 꼬셨어요.
<laughs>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살짝 자신감을 내비치셨어요.
네. 아, 자신감이라고 하기 그렇고, 일단은 관공서기 때문에 이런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네, 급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충분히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네, 충분히 여기서 먹고 살 수 있을 만큼은 넉넉하게 주신다라고 <laughs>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한국과 비교했을 때 어떨까요?
지금 또래
당연히 여기 물가가 비싸기 때문에 완전 up입니다. 그 대신에 여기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돈이라든지 이런 게 2배 넘게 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한국에 있는 또래 친구들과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충분히 만족하고 있고 일단은 프라이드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자긍심이 있는 것 같아요. 한국 문화나 한국 식품에 대해서 이렇게 알리고, 그리고 워낙 요즘에 많은 문화들이 바뀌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제 해외에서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 한국이 어디야? 라던가 North Korean이냐 사우스 코리안이냐 이런 걸 되게 많이 물어봤는데 지금은 먼저 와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뭐 행사장에 오셨을 때 어떤 한국 음식이 더 맛있냐, 어떤 걸 추천하냐 이런 것도 직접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그냥 한국 사람으로서 자긍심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
네, 네, 네,
두 접시를 준비했는데 하나는 국산, 완전 이제 신토불이 우리나라에서 두바이로 온 아마 주임님 손을 거쳤을 수도 있는 모양은 사실 차이가 좀 있어서 제가 썰어놨어요.
네, 네.
그래서
아, 잘, 이렇게 잘. <laughs> 네.
볼까요?
일단 어떤 과일인지.
열어보세요.
네. 뭐 <laughs> 아니, 똑같이 생겼는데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똑같이 생겼는데요? 네.
한번 먹어보실게요.
네, 네. 일단은 조금 이거 먼저.
네.
맛있네요. 네. 당도가 좋은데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너무 어려운데요.
어떤 것 같아요? 첫 번째 먹었던 거는
첫 번째 먹었던 거는 살짝 이제 보시다시피 험상궂게 생겼어요. 네, 근데 한국 과일은 이렇게 험상궂지 않고 되게 모양이 이쁜 편이죠. 이렇게. <laughs> 너무, 너무 확신하나요? 맛은 요즘에는 물론 한국 과일도 당도가 굉장히 높고 너무 좋지만은 요즘에 두바이 자체가 워낙 다양한 나라에서 맛있는 과일들이 많이 넘어오다 보니까 이 과일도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이쁘게 생긴 이 친구, 네, 이 친구가 한국 과일일 것 같습니다.
하신 걸 먼저 네.
아, 네. 맞췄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상으로 한국산 자두를 <laughs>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오, 이거는 또 어디서 구하셨어요? 네.
이런 농수산 식품뿐만 아니라 라면, 인삼, 그리고 다양한 과자들, 음료수들도 이제 많이 수출이 되고 있어요. 충분히 중동에서 요즘에 마트에 가면 한국 식품들도 많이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높아진 한국 위상을 슈퍼마켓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농수산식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